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 시편 18편 1절에서 2절까지입니다. 예, 천천히 찾아주십시오. 시편 18편 1절에서 2절. 예, 찾으셨으면 저희 각자 계신 곳에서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내 바위이시요 내 산성이시요 나를 건져내는 분이시며 내 힘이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이십니다. 내 방패, 내 구원의 뿔, 내 산성이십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서오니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시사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가는 모든 이들마다 오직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한량없는 사랑의 음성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삶의 여러 가지 행동의 이유와 근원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경험이라는 이 두 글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삶이란 이 경험을 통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대부분의 선택과 결정의 이유가 우리가 했던 경험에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서 경험은 매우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잘 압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혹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듣고 혹은 우리가 하는 말 중에 한 가지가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지요. 친구 잘 사귀어야 된다. 여러분, 여기에는 함축된 의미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가 경험해야 될 많은 부분들이 친구로 인해 결정이 된다. 그러니 좋은 사람을 가려 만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인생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그 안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는 경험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경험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이 말씀드린 대로 선택과 결정의 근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 만들어지는 한 가지가 결국 선택과 결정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에 경험이 중요하게 됩니다. 경험이란 궁극적으로 이 한 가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바로 명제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경험을 토대로 한 자신만의 명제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이걸 조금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내 인생의 어떤 일, 상황, 여건들에 대한 나만의 문장, 곧 명제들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이지요. 쉬운 예로 이런 겁니다. 어른 보면 인사 잘해야 한다. 이것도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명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해야 된다. 저것은 어떤 가치가 있다. 다 명제이지요. 만들어진 명제는 내 삶의 지침이 되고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행동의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이곳에 왜 계십니까? 전도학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다 라는 명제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명제가 나를 이끌고 그 명제로 인해서 오늘 우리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명제 중에 중요한 것들을요, 가정에서는 가훈, 학교에서는 학훈, 세상에서는 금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하기에 인생이란 경험으로, 소위 경험에 의해 살아가지만 실제로는 경험을 통해 만들어진 어떤 명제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게 인생의 모습입니다. 제가 장황하게 앞에 이런 말들을 했는데요. 이 질문 한 가지를 끌어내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 안에 들어가 있는 명제는 무엇이냐라는 질문이 중요하겠지요. 나는 오늘 어떤 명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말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 종류가 너무나 많고 가장 중요한 삶의 지침을 딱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주저하기 마련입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구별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다 나열할 필요도 없고 가장 중요한 걸 꼽는 고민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있는 나의 삶의 선택과 결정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그 명제가 이 기준에서부터 어떠하냐를 보면 되는 겁니다. 바로 나의 명제가 세상의 가치관에서부터 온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생성된 것인가, 이 두 가지만 구별하면 나의 명제가 온전한가 그렇지 않은가, 곧 내 삶이 어떠한가를 우리는 충분히 돌아볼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세상으로부터 온 명제는 세상과 함께 썩어질 것이고 하나님 그 말씀으로부터 온 명제는 영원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미 읽었던 말씀을 통해 놀라운 명제 한 가지를 접하게 됩니다. 다윗의 고백이기도 하고 그 안에 담겨져 있던 명제인데요. 우리 읽으셨던 1절과 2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8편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내 바위이시요 내 산성이시요 나를 건져내시는 분이시며 내 힘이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이십니다. 내 방패, 내 구원의 뿔, 내 산성입니다. 다윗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정말 놀라운 명제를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그 안에 담겨져 있었던 그의 명제. 두 번째는 이렇습니다. 여호와는 내 바위이시다. 여호와는 내 산성이시다. 여호와는 나를 건져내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힘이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이시다. 내 방패, 내 구원의 뿔, 내 산성이시다. 그게 그 안에 담겨져 있던 명제이죠. 자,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고백이자 그의 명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멘으로 고백되십니까? 예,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아멘이라는 이 단어의 뜻을 아시죠? 아멘은 그렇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결국 아멘으로 화답했다라는 건 그의 명제, 성경의 그 말씀이 나의 명제입니다 라고 내가 고백하는 것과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내 안에도 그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 삶에 그것이 명제가 되어 지침이 되고 선택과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요, 만약 우리가 이것을 아멘으로 고백했지만 실제 현실 가운데 아멘으로 했던 고백과는 달리 현실의 삶 가운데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안타깝게도 우리는 스스로 가시 가운데에 신앙생활을, 오늘의 현실을 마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 안에는 참 놀라운 명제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상황 가운데 두려움과 불안이 아닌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실제로 살았습니다. 그 안에 있던 그 고백이, 그 명제가 그를 이끌어갔고 그것을 선택했고 그와 같이 살았기에 하나님은 그의 고백을 받으셨던 것이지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여러분, 처음에 했던 그 질문을 다시 드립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런 명제를 자신의 가슴 안에 품고 고백으로 승화시킬 수 있었을까요? 이유가 뭡니까? 예, 맞습니다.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안에 자리 잡은 명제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늘 이렇게 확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일컬어 위선 혹은 사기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지요. 오늘 갑자기 나오는 멋진 말들은 내 안에 내 삶을 이끌어가는 명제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집안에서 인정받지 못했고 막내였던 다윗, 홀로 양을 쳐야만 했던 그 시간, 다윗은 그 시간을 통해 놀랍게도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위로를 경험합니다. 위험한 순간 주 앞에 구하며 양들을 맹수들 앞에서 구했더니 하나님의 힘되심을 그가 실제로 경험했습니다. 그 구원을 경험하지요. 다윗의 경험이 명제를 만들어갔고 그 명제는 또 다른 상황 가운데 주님을 향한 경험으로, 더 놀라운 경험으로 그의 삶은 더욱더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세워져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시간 가운데 주시는 여러 일들을 통해 주님을 향한 경험으로 바꿔가는 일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주님이 부르시는 경험 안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지만 우리는 그런 능력이 많이 부족하지요. 부르신 삶의 시간들 앞에 우리가 주저없이 들어가고 싶지만 실제로 우리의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는 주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올해 여러분들께서 귀한 간사님들께서 간사로 헌신하고 계시는데요. 이 시간도 많이 주저하셨지요. 안 그러실 분들이 더 많으실 수도 있고 주저하신 분들도 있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주저하고 우리도 함께 주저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온전한 경험을 통해 참된 명제로 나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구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 앞에 나아가는 이들은 믿음을 구해야 하고 믿음을 통해 경험의 모습이 달라지고 우리 스스로 알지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명제들이 이 믿음 가운데 허락하신 경험을 그리고 그 경험의 시간들을 통해 우리 안에 명제화 되어져 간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함께 읽은 귀한 시편이 다윗의 시이고 그의 명제라면 제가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전도학교라는 귀한 섬김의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번 학기에 더 놀라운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경험의 장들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허락하신 말씀의 근간으로 하는 명제들의 실제를 우리 안에 다시금 세워 나가시게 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미 허락하신 명제들을 힘있게 선포하십시오. 다윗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방패이십니다. 피할 바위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라는 그 힘찬 고백으로 허락하신 시간들 앞에 나아가십시다. 그렇다면 주께서 우리 안에 믿음이 부족한 자들에게는 믿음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믿음을 통하여 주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 경험이 더욱더 굳건하여지고 새로운 지평이 우리 안에 반드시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의 멋있는 고백이 아니라 내 안에 허락하신 명제로 말씀이 살아있는 우리 안에 진정한 고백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도록 합니다.
1절 말씀 한 번 더 읽고 마무리할 텐데요. 우리 18편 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명제의 끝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통하여서 경험을 하고 다윗과 같이 놀라운 고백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힘이 되십니다. 주 앞에 간구하였더니 주께서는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간구할 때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예, 좋은 명제들이지요. 하지만 그 명제의 끝에는 반드시 이 한마디로 귀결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해주십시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앙적 경험을 통해 믿음의 은혜로 허락하신 삶의 명제와 모습들을 통해 결국 다다라야 될 종착역은 명제화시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사랑의 고백으로 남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자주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왜 합니까? 신앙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기도는 왜 합니까? 예배는 왜 드립니까? 하나님과의 하나됨입니다. 그분과의 친밀함 때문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이 목적이 되기 시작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도구화시킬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이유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해서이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목적 자체가 막힌 담을 허물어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하나이듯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시기 위하여 주께서 죽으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신앙생활로 나아가고 오늘 허락하신 사역 가운데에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명제 끝은 반드시 하나의 고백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단순한 논리적 명제, 경험을 통해 알게 된 내 안의 기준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 가운데 나아가야 이 모든 것이 온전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순한 피조물로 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집안에 무언가 만들어 놓으신 것이 있으십니까? 그것들과 대화하시고 만들어 놓으신 어떤 것과 인격적으로 대해주시고 가슴에 품고 함께 동행하고 다니신 어떤 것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놀랍게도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는 그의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단순한 객체화시킨 것이 아닌 백성과 자녀로, 친구로 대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로 그래서 주님을 알게 되었고 주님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 안에 허락하신 그 놀라운 명제들을 우리 안에 쌓아가게 하시는 은혜들을 입었다라면 우리는 결국 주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전도학교 참 귀한 일이지요.
반드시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번 학기 마지막 시간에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한 가지를 고백해야만 합니다. 이 시간이 끝났을 때 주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주님을 향해 주님 저 잘했지요, 저 애썼지요. 예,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과 더불어 더 중요한 고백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야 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명제를 넘어 사랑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에 가득 차고 넘쳐서 이번 학기가 마무리될 때 모든 간사님들 가운데에 주님을 향한 하나의 사랑의 고백으로 우리가 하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어 우리가 세상의 방식과 그들의 습관과 세상의 생각으로 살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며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말씀들을 알게 하시고 쌓아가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인생이란 주어진 명제들을 통하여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는 일일진데 주님, 오늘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허락하신 일들 앞에 담대히 나아가 주님을 경험하고 예비하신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들이 나의 것이 되어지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 하지만 주님, 이것이 우리의 지식적인 쌓아짐이나 혹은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한 신앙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그러하시듯 나 또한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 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린 나이로부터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다윗의 고백은 결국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라는 고백 가운데에 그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이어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고백이 그러하길 소망하오니 주님, 이제 시작하는 전도학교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셔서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온전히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들이 온전히 쌓아져 우리의 마지막의 고백이 하나님을 향한 참된 사랑의 고백으로만 가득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귀한 간사님 한 분 한 분 붙잡으시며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